네, 이틀 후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 전쟁이 시작된 지 어느덧 10개월째에 접어듭니다. 현재는 국경지역의 드니프로강을 사이에 두고 우크라이나와 러시아가 대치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최근 한 외신을 통해 전선의 모습이 전해졌습니다. 이무섭 기자입니다.
한 우크라이나 부대를 이끌고 있는 군인. 그가 요즘 매일 향하는 곳은 드니프로 강가의 건물입니다. 총을 챙겨 무장하고 드론을 띄워 주변 탐색에 나서는데 러시아군의 동태 파악을 위해서입니다. 임무는 강 건너에 있는 러시아군 저격입니다.
Противник бежал на левый берег Днепра. Там сейчас занимает оборону по всей линии. Подтягивает боеприпасы, артиллерию, резервы.
헤르손을 되찾은 우크라이나의 다음 목표는 더 멀리 적을 후퇴시키는 것이었지만 다리 폭파로 더 이상의 전진이 불가능했습니다. 그래서 나온 것이 강 건너편을 향한 저격 작전인 셈입니다. 전선 가까이서 삶을 이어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매일 총성과 포격 소리를 들으면서도 끼니를 이을 음식과 물을 구하기 위해 줄을 서고 때로는 강물로 식수를 대신합니다. 우크라이나 정부는 전력 기반 시설이 파괴된 헤르손에서 주민들이 겨울나기가 쉽지 않다고 판단하고 대피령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정작 당사자들은 어디로 어떻게 가야 할지 막막하기만 합니다.
Стреляют, а что ж делать? Стреляют. Терпим. Кто трусливый, поуезжали, кто не трусливый, остались.
시도 때도 없이 떨어지는 포탄과 켜지지 않는 전기까지. 여기에 다가올 겨울은 고향에 남은 주민들의 고통을 더욱 극대화할 전망입니다. 월드뉴스 이무섭입니다.